우리 고장 광천의 명산인 오서산이 한눈에 들어오는 명당자리에 위치한 학우사뮤직하우스. 광천문화포럼이 태동한 산실이다. 이곳이 바로 음악을 좋아하는 이일수 대표가 억대의 고가인 오디오 청음 장비가 있는 바로 그곳이다. 오늘은 이곳에서 우리 광천문화포럼을 총괄 관리 책임을 지고 있는 삼성병원 현영순 원장을 비롯 몇 명이서 점심 약속이 있다. 그래서 이 기회에 내부를 공개하고자 한다.
저기 군수님 걱정이. 야, 죽어라고 이거 총회 준비해놨는데 날이, 날이 너무 쳐가지고, 에? 보통 춤이 아니다 이게. 아, 근데 이거 어디에서 시켰어요?
그 동산 갈비탕.
동산갈비탕?
음, 여기 어디야? 상덕리, 산지 사거리, 내과 사거리 그 보면은 거기 옆에 있어.
아, 예, 예. 그래요?
나는 원장님 느낌 오시라고 지금.
웬 금계란까지 나와?
여기 누님 앉으시죠.
감사합니다. 잘 오셨습니까?
이렇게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밥은 부족하면 더 있어. 햇반 하나 있어. 내가 쪄놨어 지금.
대표님이 부족한 거 아니?
아니 나는 사람 입에 입맛에 맞아야 되는데.
맛있어요.
다행이에요.